진상아 진추아 둘 다 내 핏줄이 아니었다니. 진짜 내 딸을 어디에 버린 거야, 심순애. 오늘은 평생 심순애에게 속아온 진중배의 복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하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요즘 들어 진상아는 심순애가 친엄마가 아니라는 생각에 더욱 싸가지 없게 행동하고 있었고 어쩔 수 없이 심순애는 진상아에게 진실을 이야기해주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심각한 이야기를 할 것이면 밖에서 했어야지. 진상아 출생의 비밀은 심순애가 삼십 년 넘게 잘 숨겨왔었는데 이날의 실수로 모두 들통이 나고 말았네요. 방문 밖에서 심순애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었습니다. 진중배는 집에 오자마자 심순애가 진상아의 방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죠. 진상아 저게 친엄마 아니라니까 엄마 말을 안 듣고 친엄마는 아니래도 지 엄마가 얼마나 열심히 키워준지도 모르고 그걸 알면 엄마한테 잘해야지. 심순애 편을 들어주려 진상아의 방문을 열려던 진중배는 심순애의 목소리를 듣고 굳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방 안에서는 충격적인 비밀이 흘러나오고 있었죠. 진상아 이 멍청한 거사, 너는 내 친딸이야. 진중배 딸이 아니고 내가 밖에서 낳아서 바꿔치기 해온 내 딸이라고. 못 믿겠으면 유전자 검사라도 해봐. 내가 네가 친딸이 아니면 널 이렇게 키웠겠니? 지금 전남진이랑 바람 피워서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이게 들키면 너나 나나 거기에 추아까지 우리 모녀는 끝장이야. 이 집에서 쫓겨나고 알거지 될 거라고. 심순애는 술술 자기가 해온 잘못을 다 불었습니다. 구 개월이었던 진상아를 그날 제왕절개로 꺼내 진중배의 친딸로 둔갑시켰다니. 진중배는 충격에 휘청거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계속 놀란 척 티를 낼 수도 없었죠. 진상아의 방문을 닫고 나온 심순애가 놀라서 진중배를 쳐다보았기 때문입니다. 놀래라, 당신이 왜 상아방 앞에 서 있어요? 지금 혹시 우리 하는 이야기 듣고 있었던 거예요? 심순애는 제 발이 저려 진중배가 모두 알아버렸을까봐 덜덜 떨었는데요. 하지만 진중배는 평소와 똑같았습니다. 아니 집에 아무도 없길래 상아방에 있나 해서 지금 막 온 참이지. 상아는 아직도 자네가 친엄마 아니라고 말을 안 듣는 상태인 거야? 내가 한 소리 해야지 안 되겠어. 아무렇지도 않아 보이는 진중배의 태도에 심순애는 그제서야 한숨을 돌렸습니다.
다행이다. 아무것도 못 들은 모양이야. 이 양반이 전부 다 들었으면 우리 모녀를 당장 쫓아냈을 텐데 이렇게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 하지만 그건 심순애의 착각이었습니다. 분명히 들었어. 상아가 내 자식이 아니라고. 진중배는 심순애를 속이는 연기를 하고 있던 것이었죠. 여기서 전부 들었다는 티를 내면 평생 내 딸은 찾을 수 없을 거야. 심순애 이 망할 여편네 어떻게 천륜을 끊는 천인공노할 짓을 저질러. 진중배는 심순애가 출근한 틈을 타 진상아와 진추아의 방에 들어가 머리카락을 주었습니다. 확실하게 하기 위해 칫솔도 유전자 검사소에 검체로 보내놓았죠. 심순애를 믿을 수가 없어 자기 말로는 진상아만 바꿔치기 했다지만 진추아도 심순애가 밖에서 낳아온 딸일지도 모르지. 진중배는 두 딸의 유전자 검사 결과를 받아들었습니다. 제발 자기가 잘못 들은 것이길 진추아라도 자신의 딸이 맞기를 바랬지만 검사 결과는 진상아 진추아 두 명의 딸이 모두 진중배와 유전자가 일치하지 않는다는 소견이었습니다. 정말 둘 다 내 딸이 아니라고? 진중배는 심순애에게 속아 평생 동안 남의 자식들을 애지중지 키워온 세월을 한탄했죠. 하늘에 먼저 가버린 부인에게도 미안했지만 심순애에게 속아 어디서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는 자신의 친딸에게 빌었습니다. 내 딸아, 내가 널 꼭 찾을게. 아빠가 널 찾아서 모두 원래대로 되돌려놓으마. 진중배는 자신의 친딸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믿지 않았습니다. 내 딸은 어딘가에 분명히 살아있을 거라고. 삼십 년 전 첫 번째 부인과 심순애가 실려갔었던 그 병원부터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산부인과 기록을 확인해본 진중배는 역시나 그날 태어난 자신의 친딸과 심순애의 딸 모두 사망 기록이 없다는 걸 확인하게 되었죠. 그날 죽은 아기는 없었습니다. 그때 이 근방에서 죽었다는 신생아도 없었으니 아마 보육원에 맡기거나 아는 사람 집에 버렸을 테지. 진중배는 전국의 보육원을 샅샅이 뒤지고 혹시나 딸이 친부모를 찾고 있을까봐 경찰에 유전자도 등록을 해놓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자신의 친딸을 찾을 수 없자 과거 심순애가 일했었던 동네까지 찾아가게 되는데요. 제일 잘 아는 이곳에 애를 버렸을지도 모를 일이지. 그 옛날 심순애가 한많은 밑에서 일하던 미용실은 다행히도 남아있었습니다. 진중배는 물어물어 혹시 이곳에서 일하던 심순애라는 여자를 아시냐고 주인장에게 심순애의 옛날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머, 이거 심순애 아니야. 당연히 알지요. 양심도 없이 야반도주한 망할년.
이 년 떠나고 한마는 언니가 얼마나 황당해했던지. 서울 가서 제일 큰 미용실 차렸다면서요? 인터뷰 하도 여기저기에 하고 다녀서 동네 사람들 다 알고 있어요. 한마는 언니 빚이나 갚지. 그런데 심순애는 어떻게 알고 물어보시는 거래? 아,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진중배는 진건축 사장 명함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심순애가 혹시 삼십 년 전 이 동네에 아이를 데려온 적이 있나 궁금해서 찾아왔습니다. 제가 왔다는 비밀은 꼭 지켜주시고 혹시 아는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꼭 살해하겠습니다. 아니, 확실한 건 아닌데. 이 미용실 앞에 삼십 년 전에 버려진 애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동네 사람들이 그때 엄청 떠들었어요. 그 애 심순애가 버리고 간 거 아니냐고요. 어떤 사람은 새벽에 심순애가 애만 놓고 도망치는 걸 봤다 그러고. 그런데 아무 증거는 없으니 말이야. 그런데 그 애를 미용실 주인이었던 한마는 언니가 키운다는 거야. 사람들이 다 말리는데도 이 애는 내 딸이라고 동네 사람들 보고 다들 입 다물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그 집 둘째 딸이 업둥이라는 소리는 입 밖으로도 못 꺼냈어요. 한마는 그 언니가 하도 난리를 치니까 아마 그 집 첫째 말고는 아무도 모를 거예요. 둘째가 지 엄마 딸이 아니라는 건. 그 언니도 정말 고생 많았지. 남편도 집 나갔는데. 세 자매 혼자서 억척스럽게 키우는 것도 모자라서 길에 쓰러져 있던 사람도 구해주고 참 착했어. 세월이 이렇게 흘렀는데 잘 사나 모르겠네. 그런 사람이 잘 살아야 되는데 말이에요. 그 집 둘째 딸 이름이 뭐였지? 성이 피씨였던 건 기억이 나는데. 혹시 어디로 갔는지 아십니까? 서울에서 미용실 하고 있다는 건 들었어요. 뉴스에서 재개발한다고 떠드는 그 동네요. 진중배는 드디어 한마는의 미용실을 찾아 나섰습니다. 이곳인가? 운명처럼 엇갈렸던 은인과의 재회가 마침내 이루어지는 날이 찾아왔습니다. 현재 심순애가 운영하고 있는 호화로운 미용실의 진정한 주인은 사실 한마는이 되었어야 했는데요. 심순애가 진중배의 아버지를 구했다는 거짓된 이야기로 인해 두 사람의 인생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긴 시간이 흘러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난 후에야 진중배는 드디어 자신의 진정한 은인을 마주하게 되었는데요. 조심스럽게 미용실 문을 열고 들어선 진중배가 물었습니다. 혹시 여기가 한마는 씨가 운영하는 미용실이 맞습니까? 한마는은 반갑게 맞이하며 대답했습니다. 네, 제가 한마는인데요. 우리 미용실 처음 뵙는 분인데 머리하러 오셨나? 그 순간 뜻밖의 만남이 이루어졌는데요. 어, 할아버지. 갑작스럽게 나타난 테리가 진중배를 반갑게 안으며 외쳤습니다. 놀란 진중배가 물었습니다. 테리 아니냐?
테리가 여기 왜 있는 거지? 한마는이 테리를 소개하며 말했습니다. 저희 집주인 양반 아들인데 테리 할아버지셨군요. 근데 저는 왜 찾아오셨는지. 진중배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 심순애를 아십니까? 한마는의 표정이 순간 어두워지며 대답했습니다. 심순애를 알다마다요. 옛날에 저희 미용실에서 일하던 동네 동생이었는데 이번에 아주 악연으로 엮였지요. 그 집 딸이 우리 둘째 딸 남편을 뺏어간 아주 못된 년이에요. 그제서야 진중배는 복잡하게 얽혀있는 상황을 이해하게 되었는데요. 진중배가 조심스럽게 다시 물었습니다. 피선주 씨가 한마는 씨 둘째 따님이었습니까? 네, 우리 둘째 딸 이름도 알고 계시네. 선주가 심순애랑 무슨 상관이지요? 진중배의 다음 질문은 한마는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피선주 씨 혹시 업둥이입니까? 삼십 년 전 미용실 앞에 버려져 있었는지요? 한마는은 놀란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어머, 그건 나랑 진주만 아는 비밀인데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그래요. 우리 선주 업둥이 맞습니다. 그 아이를 누가 버렸는지 아십니까? 한마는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그건 모르죠. 그게 뭐 중요하겠어요. 선주는 제가 열심히 키운 제 딸이에요. 한 번도 내 새끼 아니라고 생각한 적 없습니다. 잠시 생각에 잠긴 듯 한마는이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우리 선주는 내가 다시 살 힘을 준 고마운 아이예요. 삼십 년 전 뱃속에 막내딸을 임신했는데 남편이 집을 나갔지요. 나만 두고 그렇게 가버리면 어떻게 살라는 건지 그냥 죽고 싶었어요. 한마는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새벽에 아기 울음소리가 나서 나가보니 선주 그 핏덩이가 살려달라고 죽을 듯이 울고 있더군요. 저 어린 것도 살겠다고 저렇게 용을 쓰는데 나는 책임질 아이도 있는 엄마로서 정신이 번쩍 들었지 뭐예요. 진중배는 더 이상 진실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한마는 씨 그 아이 제 딸일지도 모릅니다. 제가 심순애한테 속았어요. 제 딸이 피선주 씨 남편을 뺏어사갔다는 그 상간녀 진상아입니다. 진중배의 고백이 이어졌습니다. 심순애는 제가 두 번째 결혼해서 맞은 부인인데 태어나던 날 엄마를 잃은 제 첫째 딸을 친딸처럼 키워주는 것이 고마워 재혼하자 했지요. 그런데 알고 보니 첫째 딸도 둘째 딸도 모두 제 핏줄이 아니지 뭡니까? 진중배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심순애 말로는 제 진짜 친딸은 사고 현장에서 죽었다던데 산부인과에서 아이 죽은 기록이 없어요. 분명히 어디에 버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뒤를 찾다가 여기까지 오게 된 거고요. 진중배가 간절한 눈빛으로 한마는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선주 제 딸이 맞는지 확인해보면 안 되겠습니까? 한마는이 충격에 휩싸여 소리쳤습니다. 세상에 저희 집 앞에 애를 버리고 간 망할 것이 심순애였다는 말이에요? 그럼 진상아는 심순애 딸이었고요? 지가 낳은 것이랑 우리 선주를 바꿔치기 한 거로군요. 그때 테리가 방에서 무언가를 들고 나왔는데요. 할아버지, 이거 쓰레기통에서 주웠어요. 할아버지 거 맞지요? 진중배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테린이가 이걸 가지고 있었니? 고맙다, 아가. 그 순간 모든 진실이 밝혀졌는데요. 그 펜던트 속에는 진중배의 첫 번째 부인과 아버지의 소중한 사진이 고이 담겨 있었습니다. 영리하고 총명했던 테리의 놀라운 활약으로 입양한 아이를 마치 장난감처럼 가볍게 다루던 진상아의 충격적인 실체가 모두에게 드러나게 되었는데요. 입양한 아이를 죽음 직전까지 몰아넣은 큰 사고를 저지르고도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태연하게 파양 이야기를 꺼내는 진상아의 몰상식하고 비정한 행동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결국 테리의 영리한 두뇌와 기지로 인해 심순애까지 함께 몰락하는 극적인 상황이 펼쳐졌는데요. 그런데 더욱 놀라운 반전은 한마는이 진중배가 보여준 오래된 사진 속 아버지의 얼굴을 단번에 알아보았다는 점이었습니다. 한마는의 눈이 커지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분 혹시 아버지세요? 제가 삼십 년 전에 구해드린 그분이군요. 저희가 인연은 인연이네요. 선주가 정말 진중배 씨 딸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진중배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한마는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지를 한마는 씨가 구해주셨다고요? 한마는은 그날의 기억을 더듬으며 당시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네, 제가 심순애가 모르는 척하고 가자는데 쓰러지신 분을 어떻게 모른 척 하겠어요. 진중배의 눈빛이 깊은 슬픔으로 물들어갔습니다. 아버님, 아직 살아계신가요? 진중배의 목소리에는 깊은 아쉬움이 묻어났습니다. 아닙니다. 저희 아버지는 삼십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마지막 유언으로 자신을 구해준 미용사 그분에게 꼭 은혜를 갚으라고. 제가 그 미용실로 찾아갔었는데 심순애는 본인이 은인이라며 저를 따라 나섰습니다. 한마는의 얼굴이 분노로 일그러지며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게 다 심순애의 거짓말이었군요. 세상에 심순애가 갑자기 사라져버린 게 그것 때문이었어요. 어쩜 그리 사람이 악할 수가 있는지. 진중배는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한만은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한만은 씨, 선주는 제 딸이 맞을 겁니다. 제 딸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진중배는 지난 삼십 년간 심순애가 저질렀던 모든 거짓말의 실체를 마주하게 되었고 가슴 속에서는 복수심이 끓어올랐습니다. 분노에 찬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이런 사기꾼한테 속아서 평생을 허비했구나. 이제라도 모든 걸 바로 잡겠어. 진중배는 지체 없이 유능한 변호사를 선임했는데요. 단순히 집에서 내쫓고 재산을 몰수하는 것만으로는 심순애의 엄청난 죄를 용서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천륜을 끄는 죄, 사생아를 자신의 자식이라고 속인 죄. 이 모든 것들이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동안 함께 보낸 시간과 정이 있어서 진상아와 진추하는 용서하려 했으나 진상아 역시 심순애를 닮아 예상치 못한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자신이 진중배의 친딸이 아님을 알게 된 진상아는 언젠가 들킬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재산을 빼돌리려다 현장에서 발각되고 말았는데요. 진중배가 참을 수 없는 분노를 터뜨리며 외쳤습니다. 당장 나가 이 뻐꾸기 새끼들아. 심순애 당신 이 집에서 십 원 한 장도 가지고 나갈 생각하지 마. 미용실에도 한 발자국도 들인 생각도 하지 말고 곧 감옥 갈 준비나 하고 있어. 마침내 피선주는 정확한 유전자 검사까지 마치고 진중배의 진정한 친딸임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진중배가 북받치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내 딸아 선주야, 내가 네 아버지다. 평생 네가 내 딸인 줄도 모르고 살 뻔했어. 내가 너를 회사에서 내쫓으려 했다니 내 딸도 못 알아보고 내가 얼마나 미웠니? 평생 고생한 거 이 아버지가 다 보상해주마. 오랜 세월 남편 전남진의 뒷바라지만 하다가 결국 배신당한 선주를 보며 진중배의 가슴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진중배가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담아 외쳤습니다. 그리고 전남진 이 자식은 당장 회사에서 나가라고. 네가 버린 피선주 그 애가 진짜 내 딸이라고. 너는 진상아 손잡고 나란히 감옥이나 가거라. 이제 선주에게는 전남진이 몰래 가로챈 로또 당첨금보다 훨씬 더 많은 재산이 생기게 되었는데요. 전남진은 자신의 모든 재산을 몰수당하고 비참하고 처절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선주가 전남진을 붙잡으려 애처롭게 매달렸던 그 순간들이 떠오르며 보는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선주가 감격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친아버지 찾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바로 그때 전남진이 마지막 희망을 걸고 피선주 앞에 무릎을 꿇은 채 애원했습니다. 피선주 아니 진선주. 한 번만 용서해줘. 나 진상아랑 다 끝냈어. 잠깐 내가 정신이 나갔었나 봐. 조강지쳐버려서 벌받은 거겠지. 그렇지만 남자가 한번 바람 피울 수도 있지. 우리 딸 지현이를 봐서라도 애아빠인 내가 감옥에 가는 게 말이 되겠어? 우리 다시 합치자. 당신 이제 진건축 물려받으려면 내가 필요할 거야. 하지만 전남진의 구차하고 비굴한 변명은 곧 피선주의 매서운 발길질을 피하지 못할 것만 같았는데요. 피선주가 당당하고 단호한 목소리로 선언했습니다. 나 김소우랑 결혼하기로 했어. 똥차 버리고 김소우로 갈아탄 지가 언제인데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구는지. 그런데 묘하게도 진중배는 또다시 김소우를 사위로 맞이하게 되는 우스꽝스러운 상황이 벌어졌네요. 앞으로도 많은 사건과 드라마틱한 전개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피미주의 예상치 못한 임신 소식도 들려오고 있고 정우상의 집을 나서기 전 발생한 차 사고 현장은 반드시 씨씨티비로 확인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진상아와 심순애가 감옥에 가게 되면 홀로 남게 될 진추하도 보험사기 혐의로 결국 세 모녀가 나란히 교도소행이 될 것이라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전남진의 어머니이자 악행의 선봉장인 왕연애까지 가세하여 더욱 복잡하고 긴장감 넘치는 상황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남진과 왕연애 모자가 진건축의 진정한 상속녀이자 대표가 된 피선주를 보며 얼마나 처절한 후회의 눈물을 흘리게 될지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더욱 강렬한 전개와 예상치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